할렐루야. 12월 22일 금요일 새벽기도회에 나오신 하늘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8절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 성경 318쪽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겉치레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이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 기뻐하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님을 만나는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실 새로운 말씀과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그 은혜에 힘입어 살길 원하고 또 그 은혜의 말씀대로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 안에 그 말씀만이 다스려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으로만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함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시간과 우리의 모든 마음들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8절 말씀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네, 우리 함께 살펴보고 있는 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감옥에서 빌립보 교회에 쓴 편지라고 어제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만약에 교회에서 설교를 한 일 때문에 감옥에 들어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일이 생겼을 때 여러분들은 저에 대해서 걱정을 해 주시겠죠. 아, 우리 목사님 감옥에 가셨구나. 이렇게 잘 지내고 계신가 이런 걱정을 하시겠죠. 마찬가지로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도 걱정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고 또 걱정하고 있을 빌립보 교회의 형제 자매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그들을 안심시켜야 했습니다. 또한 안심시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들에게 기쁨을 주고자 하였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의 내용에 들어 있습니다. 먼저 12절과 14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 여기서 내가 당한 일은 감옥에 갇힌 것입니다. 내가 감옥에 갇힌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이렇게 편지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갇힘으로 복음이 더욱 전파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감옥에 갇혀 있었는데 어떻게 해서 복음이 더욱더 전파된 것일까요? 첫째로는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었어도 자신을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고 또 될 수만 있다면 자신을 감시하고 지키고 있는 시위대와 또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모든 사람들에게 바울에 대한 한 가지 이미지가 머리에 박혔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은 바울이 아침, 점심, 저녁 틈만 나면 예수 그리스도만 전하자 사람들은 아, 바울이라는 저 사람은 어떤 정치적 문제를 일으킨 것도 아니고 어떤 심각한 범죄를 일으켜서 감옥에 갇힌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감옥에 갇힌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심어 주었습니다. 좋든 싫든 예수 그리스도가 그 모든 사람들의 머리머리마다 박히게 된 것이죠.
이런 점에서 바울은 첫째로 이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이 복음 전파에 더욱더 진전을 이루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바울이 감옥에 갇힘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믿는 형제 중 다수가 복음을 담대히 전하기 시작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는 로마의 황제가 주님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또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고백하고 로마의 황제가 주님으로 불리던 시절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로마의 황제를 주라고 부르며 또 찬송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아니야, 예수님만이 진짜 주인님이셔, 주인이셔 라고 말하는 것은 상당한 박해를 각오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믿지만 두려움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였던 형제 자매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다 감옥에 갇히자 그들에게 그 사실이 도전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도 바울처럼 담대히 그리스도 예수를 전하자라고 결단하며 담대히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복음을 선포하게 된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복음의 능력을 보게 됩니다. 박해가 두려워서 복음을 전하지 못했었는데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사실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박해를 받을까봐 그것이 두려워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있었었는데 바울이 감옥에 갇힌 모습을 보면 아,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저렇게 감옥에 갇히겠구나. 오히려 두려움에 더 떨며 복음을 전하지 못해야지 정상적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감옥에 갇히는 모습을 보고 더욱 담대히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이 사람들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는 모습을 보며 아, 정말로 이것이 진짜이구나, 복음이 진짜이구나 이 사실을 알았고 또한 복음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더욱 뜨겁게, 더욱 열심히, 더욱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전까지 두려워했던 형제들은 바울을 통해 무엇이 진짜인지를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되었고 이전과 다르게 더욱더 담대하게 진짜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이 감옥에 갇힌 일을 통해 모든 사람들에게는 바울이 정말로 그리스도 예수 때문에 감옥에 갇혔다는 사실이 알려졌고 특별히 형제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형제 자매들에게는 복음을 더욱더 담대히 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말입니까? 바울이 감옥에 갇힌 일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감옥에 갇힌 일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는 것이죠. 오히려 복음이 더욱더 전파된 이 사실에 집중하여 기뻐할 것을 바울은 요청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또한 복음이 전파된 것을 다시 한번 기뻐합니다. 15절에서 18절을 보시면 어떤 사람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그리스도를 전하였다고 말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죠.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했던 자들은 바울이 복음을 위해 세우심을 받고 감옥에 갇힌 것을 알며 바울처럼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을 반대했던 자들은 우리가 이처럼 투기와 분쟁으로 그리스도를 전하면 바울에게 괴로움을 주겠지라는 생각으로 순수하지 못한 동기를 통하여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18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가식으로 전하나 참으로 전하나 무슨 방도로 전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나는 기뻐하고 또 기뻐한다 라고 말을 하죠. 언뜻 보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착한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들을 보면서 기뻐하는 것은 충분히 이해가 되죠. 그런데 순수하지 못한 마음으로 심지어 바울을 괴롭게 하기 위해서 투기와 분쟁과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을 바울이 기뻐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바울은 도대체 왜 기뻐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어떻게 전파가 되었든지 그리스도가 전파되었기 때문에 바울은 기뻐하였습니다. 방식이야 어떻게 됐든 복음이 전파됐기 때문에 바울은 기뻐한다고 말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기뻐했다는 것이 우리에게 잘 이해가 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는 우리가 그렇게 의식하지 않을지라도 우리에게는 방법과 또 형식이 중요하다고 우리 마음 깊숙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좋은 방법 또 좋은 형식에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가 좋은 방법과 형식과 그런 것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했을 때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돌아올 수 있다고 우리 마음속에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어떤 형식이나 혹은 방법에 상관없이 이 방법과 형식의 힘이 있어서 또 그것에 능력이 있어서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오게 만들 수 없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바울은 복음의 힘이 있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비록 형식과 방법이 어설플지라도 부족할지라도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사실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바울은 복음의 능력이 누가 어떻게 전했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 그 자체의 능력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어떠한 방법으로 복음을 전했어도 그 능력 있는 복음이 전해졌기 때문에 바울은 기뻐하고 또 기뻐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에게도 대단한 도전을 줍니다. 우리가 전도를 어려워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인가 좀 대단한 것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전도를 어려워합니다. 전도를 하기 위해선 많은 것들을 알아야 하고 또 다재다능해야 하고 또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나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도 않고 많은 것을 알지도 못하고 특별히 잘하는 것도 없어서 라는 마음이 들기 때문에 전도를 어려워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신학교에서 4년이라는 시간을 공부를 하고 또 신대원에 들어가서 3년이라는 시간을 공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모르는 것이 훨씬 많고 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또 외향적인 성격도 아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고 전도를 한다는 것은 여전히 저에게도 어려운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러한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상황 가운데서 얼마 전에 이제 청년들을 양육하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이 양육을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제 마음엔 걱정되는 마음이 더 컸습니다. 아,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내가 제대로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잘 양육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양육이 끝난 시점에 제가 몸소 경험한 것이 한 가지 있다면 그것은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이 나의 지식이나 어떤 나의 능력이나 나의 어떠함에 있다는 것이 아니라 복음 그 자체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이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이 지식인들 또 능력자들, 부자들을 통해서만 나타났다면 예수님은 그러한 지식인, 부자, 능력자들을 자신의 제자들로 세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 지식인들도 아니었고 능력자들도 아니었고 부자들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 세 가지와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러한 그들을 통하여서 복음의 능력들이 나타났습니다. 왜냐하면 그 복음의 능력은 복음 자체에 있는 것이지 누가 그것을 전하느냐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누가 어떻게 전했든 복음이 전해졌다는 사실로 인하여서 기뻐했던 것입니다. 하늘가족 여러분, 물론 이 내용, 지금 방금 저희가 살펴봤던 이 내용은 우리가 아무런 복음 준비 없이 복음을 아무렇게나 막 전해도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 사도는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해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은 복음 그 자체, 복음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 능력을 의지해서 복음을 전하자라는 도전을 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말했던 그 준비는 이러한 복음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믿고 그것을 기본 전제로 하고 어떻게 하면 이것을 더욱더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인 것이고, 바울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은 복음 자체의 능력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자체의 능력이 있다. 여기에 초점을 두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늘가족 여러분, 어설퍼도 좋고 말을 잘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없어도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복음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때를 얻던지 때를 얻지 못할 때든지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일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에 힘을 쓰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생각할 땐 여전히 내가 부족하고 또 어색하기도 해서 복음의 능력을 느껴져도, 그러니까 여전히 내가 어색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내가 부족하다고 느껴져도 그럼에도 오늘 말씀을 의지하여 복음의 능력을 의지하여 그 능력을 믿고 내가 있는 자리에서 복음을 전해보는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복음을 전해보고 그러한 나눔들을 통해서 나 이번 주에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한번 이렇게 예수님을 전해보았어 라는 일들을 교회 안에서 함께 나누며 우리가 또 기뻐하고 또 기뻐하는 그러한 기쁨의 공동체가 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전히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복음의 능력을 믿고 전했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일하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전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보고 경험하는 것들이 우리 안에 풍성하여지고 또 이러한 것들이 우리 안에 서로 나눔을 통하여서 더욱더 풍성하여져서 항상 기쁨이 넘치는 그러한 기쁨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먼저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무런 자격 없고 아무런 능력 없는 우리에게, 아무런 희망이 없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망이 되어 주셨고 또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이제는 우리가 이전과는 다른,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그러한 자들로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전까지는 세상의 노예로 세상을 섬기며 살아왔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러한 백성된 삶을 살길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그 일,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그 일을 우리가 함께 동참하며 또 그 일에 힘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부족하다고 느껴져서 이 복음 전하는 일이 어려움으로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어떠함에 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복음 자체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음을 믿고 그 능력을 의지하여 부족하고 어색하고 어설퍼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그러한 나눔이 우리 공동체 안에 풍성하여져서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넘쳐 흐르는 기쁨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 자리자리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 더하여 주시고 그 자리에서 주님의 나라를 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으니 그 선물로 주신 하루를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복음을 전함으로 하나님께 가장 큰 기쁨이 되는 하루로 우리가 하나님께 선물로 우리의 하루를 내어드리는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오늘은 금요일로 금요 성령 집회가 있습니다. 함께 나오셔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듣고 또 그 말씀대로 함께 살아보고 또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